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닌텐도입니다. 야, 오늘 함께 해볼 게임은 슈퍼버니맨입니다. 자, 그럼 시작! 오케이, 슈퍼버니맨 또 오랜만에 하고 있네요. 자, 그럼 카메라 조정도 다 했고, 그럼 다 시작해볼까요?
네.
스토리에 들어가고 눈 덮인 산꼭대기로 일단 몸풀기를 해줍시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가자! 오케이. 발로차, 발로차, 사커. 서서서, 허이! 어? 제발 좀 되라. 잡아! 키! 저번이랑 좀 비슷하네. 아, 똑같네. 아이고. 이야, 제발. 가자! 좀 앞으로 가라고. 아이고. 자, 몸풀기 했으니까 아직 더 몸풀기를 해야 되겠죠? 몸풀기. 어! 몸풀기 들어가겠습니다. 25 됐잖아요? 가봅시다! 뒤에 뭐 있을 것 같아요. 아이고, 아무것도 없네요. 아우! 아니, 오랜만에 아침에 라이브를 하네요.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저는 타키예요. 저는 타키예요.
타키예요?
제발 그런 말 좀 하지 말아주세요.
네.
아이고! 타키가 아니고 토끼잖아요, 토끼. 그쵸?
네.
제발 가자고. 아. 아니, 왜 계속 이러지? 이제부터 잘해볼게요. 아이고, 봐요. 계속 이러잖아요.
멈춰. 아, 라이. 아니, 짜증난다. 아하.
너무 귀엽지만 간지럽혀야지.
아.
아.
하지 마. 요. 하지 마요네즈. 토끼씨 하지 마요네즈.
토끼, 토끼.
아! 오.
구두루. 돌보지 마.
아!
엄마, 오렌지공 어디에 있어?
아, 재밌다.
찾아줘.
오렌지공이 뭐야?
안 돼.
오렌지공?
응.
무슨 이지?
아, 어제 산 거?
어.
차에서 가져왔어?
어. 아니.
안 돼.
어, 가져왔냐?
가져왔어, 어제?
어.
그럼 거기 있겠지?
근데 아빠가 안 챙겨줘.
아니야, 어제 가져왔다며 챙겨준 거잖아.
오렌지공 찾아줘.
모르겠어, 엄마도. 네가 어제 가져놓는 건 엄마 못 봤어.
봤잖아.
뭘 갖다 놔야.
아, 진짜.
네가 어제 가지고
가져줘.
졸라 어이없잖아.
놀았잖아, 채빈이. 그지? 그러면 네가 어제 놀았던 데 찾아다녀야지 엄마가 어떻게 알아. 뭘 갖다 놔야 갖다 놔야.
우리 동생이 혼나고 있어요. 우리 동생을 어떡할까요?
응.
너무 혼나고 있어요. 아.
채빈이가 어떻게 하면 좋니?
아유! 제발, 발로 찾아! 안 돼. 지난번에 발로 차 이런 거 나왔거든요? 그거 한번 깨봅시다. 엄청 연습을 해가지고 못 깰 수가 없어요. 그러면 한번 깼죠, 이거? 네, 당근도 먹어봅시다. 아이고, 시작부터 좋지가 않네요.
싸고 빨리 다 싸고.
오케이. 삐리삐리 난 로봇.
내 어디로 간 거야?
아! 엄마!
왜?
아! 토끼가 똥꼬에 찔렸어. 조심해라, 이거 유튜브에 나온다. 그렇지.
빨간. 빨간.
여기 있네, 빨간.
여기 있잖아.
왜? 오케이.
잠깐만. 침이 나오.
피하고 와.
엄마 말랑콩 받아.
오케이!
채빈아, 유한아, 쿵쿵거리지 마.
성공이다요.
층간소음.
아, 층간소음 때문에 소음이 됐나봐요.
채빈이 왜?
세빈은 우리 동생은 왜 이래 찡찡거릴까요? 에?
빨리 가.
우리 안 돼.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둘이 어디 안 돼?
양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뭘 둘이 안 돼, 둘이 안 되긴 이거 안 괜찮아.
아, 방금 죄송합니다.
방금 죄송합니다.
아! 시켜야 될까? 아니. 아! 여러분은 이렇게 시작부터 점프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오케이! 잡아고. 아, 안 돼! <coughs> 26? 아, 잠시만.
유한이 이거 다시 한번 신어볼래? 이거 채빈이 거였나?
아, 잠시만요.
어, 채빈이 거다.
엄마님, 잠시만요. 어이구! 아! 또 똥꼬에 찔렸는데 지금 계속 버그가 좀. 아.
응. 자, 껴봐, 발에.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오케이. 예, 시작! 아! 죽어요! 토끼가 죽어요, 계속. 당신 죽였잖아요. 왜 나옵니까? 야야야야야야. 아! 아니, 이거 무슨 말이 됩니까, 이거? 아! 뭐지? 잠시만. 야, 토하지 마. 아니! 아니! 예! 아우! 이거 장난 아니다, 야. 죽고요. 루비. 죽어. 아, 진짜. 아, 야, 아프겠다.
안 아프겠다.
토끼씨 왜 안 아프겠다라고 했어요?
네.
아이고, 해설자님이었구나.
아, 저기 이거 입어.
네.
아, 입어.
아, 됐다.
이거 입으라고.
엄마 손을 똥이고, 엄마 손을 똥.
아,
서빈아, 오빠 저거 찍잖아. 그런 말 들어가도 돼?
안 되지, 당연히.
그럼 들어가도 되지.
아이고, 잠시만요. 아이고, 답답해라. 에이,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명 좋지 않은 곳에 맞았네요.
오빠는 진짜.
엄마, 오빠가 나 때린 것 같아.
아니, 무슨 이렇게 거짓말을 하고 앉아있어요. 아니, 도대체 이 조회수 나오겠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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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me! Help me! 아! 집중 모드. 이거?
엄마, 무당벌레가 똥꼬야?
아니 그게 앞에.
엄마 똥꼬야?
그게 앞에라고.
아, 진짜.
누구는? 왜 엄마가?
오빠 영상 찍잖아.
어!
자꾸 똥꼬야 똥꼬야 그래서 <laughs> 여기 앞이라고 이렇게.
아니, 도대체. 아니, 우리 동생이 똥꼬를 좋아해가지고요.
이거 니도 좋아하잖아.
아닙니다. 슈퍼버니맨 똥꼬가 찔려가지고 진짜. 장난 아닌 게 아플 것 같은데? 어! 얼굴이 찔렸어.
아저씨 눈 커다란 거 봐. 와.
어디? 어디?
엄청나지?
우와. 어떤 친구들도 같이 도와준다.
아이고. 도저히. 어! 아. 아!
은우아, 순우아냥이.
안 돼! 저 지금 유튜브 찍고 있습니다. 조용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오빠, 여기 오빠.
조용히 해주세요, 제발.
<laughs>
아이고, 진짜 저 심술쟁이가 얘 유튜브에 찾아와가지고,
이거 봐.
피!
아, 피!
아우, 피가 이거!
피가 누가?
아이고, 따라쟁이가 왔어요?
네.
아이고, 따라쟁이 왔어요.
네.
저 집이처럼 착한 애가 어딨냐. 아유.
엄마.
어! 어?
오빠 저렇게 하게 도와줘.
똥꼬, 똥꼬, 똥꼬.
어?
똥꼬.
어디가 똥꼬야? 그게 똥꼬야.
그래도 이렇게 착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 동생처럼. 아이고, 야, 토끼야, 아프겠다. 오! 안 돼!
간지러워!
제발, 토끼야. 어! 아니, 너무 잔인하잖아! 이거 유튜브예요. 어린이가 봐도 되겠어요. 어른이가 봐야지. 오! 아니, 영 좋지 않은 곳에 꽂히면 어떡합니까? 버니맨님, 제발 양해 좀 지켜주세요. 이거 어린이가 봐야 됩니다. 제발요, 이거 양해 좀 봐주세요, 제발. 어린이가 봐야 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어디에?
아이고! 순식간에 와버렸네.
닌텐도도
Hey! You won a game! 잠시만요. 얼굴 피가, 무슨 피가 이렇게 잔인하게 튀깁니까?
한번 시작해볼까요? 시작!
가겠습니다. 어?
싸우려면 5분 있다고요.
자동심 나오네, 너. 어! 에이, 솔직히, 야, 솔직히 어린이가 보는데 이렇게 잔인하면 되겠어? 아유, 한순간에 지옥으로 올 수도 있어.
한숨까지 아, 네!
아이고, 바니걸님, 제발 조용히 해주세요.
엄마 왜 꼬집고 있어? 아니,
발로차 사커, 발로차 사커, We had a World Cup.
안 잃어버리세요.
어!
아이고. 어! 이거 어른이 보는 거 아닙니다, 이거. 갓겜이네요, 아주. 일명 갓겜. 어휴. 일명 갓겜입니다! 방금 돌? 돌 뭐야? 돌 뭐냐고! 오! Oh my God! 어! 다시 한번 말하겠지만 이건 어른이 보는 게 아닙니다.
그러면?
어른이 보는 거 아닙니다. <laughs> 너무 잔인해서 어른이 보는 거 아닙니다.
잔인하면 어린이가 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착각하지 말라고. 너무 잔인해서 이거 어른이 보는 거 아니라고. 안 돼! 너무 아프겠다. 생각만 해도 끔찍. 여러분들이 저기서 저렇게, 아우, 저렇게 찔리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오! 일명 갓겜이다! 어디서 망했다라는 소리가 천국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어! 아이고, 진짜 망했어. 야, 이거 하나를 뭐 계속 하고 앉아있어! 야, 이러면 조회수 안 나온단 말이야! 이거 말고 다른 거 합시다. 아이고, 야, 버닝베이 있잖아요. 깰 수가 없어요, 버닝베이. 분량이 좀 나왔으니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